푸른 지구를 재생하기 위한 한 걸음, 지열발전소의 문제를 바로 알아봅시다. 땅의 열을 이용해 에너지를 얻는 지열에너지. 지열에너지는 땅속 깊은 곳에 있는 열을 이용해 물을 끓이고 이로 인해 생긴 증기를 통해 터빈을 돌려 전기를 만들어요. 지열에너지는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무공해 에너지입니다. 지열발전은 계절과 날씨에 상관없이 전력 생산이 가능하고 운영비가 매우 적다는 장점이 있지요. 하지만 지열에너지를 만드는 발전소에도 문제점이 있다는 것 알고 있나요? 첫째, 적절한 위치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지열발전은 화산활동이 있거나 온천이 발달해 땅속 온도가 높은 안전한 위치에만 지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계획에서 건설까지 10년 이상의 기간이 필요하죠. 만약 위치를 잘못 선정한다면 지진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에서도 2016년 경상북도 포항에 지열발전소를 지었어요. 하지만 2017년 지열발전소에 의해 지진이 일어나면서 가동이 중단되었답니다. 둘째, 건설 비용이 많이 듭니다. 건설 후 운영할 때 사용되는 비용은 매우 적지만 건설할 때 지하를 뚫는 시굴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건설 비용이 많이 들어요. 이처럼 지열발전소는 단점과 문제점이 있지만 친환경적인 에너지라는 엄청난 장점이 더 크기 때문에 사용되고 있어요. 푸르른 지구를 향한 한 걸음, 땅의 열을 이용한 지열발전소. 문제점을 극복하여 진정한 재생에너지로 거듭나요.